십이라는 숫자를 써놔야 돼요. 그래서 맨 요, 요 동서남북을 차지하는 네 귀퉁이를 요렇게 짝수, 양의 수로 요렇게 배치를 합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그리고 이제 가운데가, 가운데는 짝수와 양수가 함께 공존해. 그래서 오하고 어, 십이 요게 요렇게 공존하고 나머지는 다 여기다가 이제 홀수가 들어가요. 여기에. 어. 요렇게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에. 그죠? 여기에 한 개도 안 빠지고 그대로 다 배치되어 있어요.
네.
근데 보시면 요렇게 요렇게 더해도 십오라는 숫자가 나오고, 요렇게 더해도 십오가 나와요. 요렇게 해도 십오가 나오고, 요렇게 더해도 십오가 나오고, 어디를 어떻게 더해도 십오라고 하는 숫자가 나오게 돼 있어요. 요걸 십오 도수라고 그래요. 이게 이제 요게 수리학의 어떤 근간이 되는 건데, 요쪽을 동, 서, 남, 북 요렇게 동서남북 네 귀퉁이를 하고, 요거가 이제 중앙이 되겠죠. 요게.
네.
자, 요쪽이 아까 사 대 성인이 요걸 이제 요 지구를 이렇게 쫙 편 거예요. 원래 이 동, 동그란 거를 지금 쫙 펴서 이렇게 됐다. 요래 보시면 돼. 그러면 이쪽 동쪽을 관장하는 최고 지도자가 있어야 되잖아. 공자가 나타난 겁니다. 요쪽이. 요, 요쪽은 서쪽은 마호메트가 나타났어요. 그 다음에 요쪽은 부처, 요쪽은 예수. 그래서 이 동서남북을 요 네 분의 성인께서 지금도 실제 그러고 있어요, 이제. 그런데 <coughs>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 동쪽은 색깔은 청색을 상징하잖아요. 새파란색, 이제 녹색, 우리가 말하는 성황기, 청색을 상징하고 숫자는 삼 번과 팔 번입니다, 이게.
삼팔.
그리고 성질은 오행 중에 성질은 나무라고 그래서 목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외울 때 동방청제 삼팔목 이렇게 외워요.
네, 삼팔고.
어, 동방청제 삼팔목. 요게 저 우리 저 경, 경전할 때, 경문할 때 어, 삼팔목으로 내리시고 막 그러잖아. 이제 요거 외우면 요, 요게 그 뜻입니다. 요거는 우리 민족만이 쓰는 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다 같은 거예요. 요거는. 요, 요 수는 안 변해. 그럼 요쪽은 서쪽은 백색, 그 다음에 그 오행은 금이에요.
음.
음, 사, 그래서 서방백제 사구금, 요쪽은 남방적제 이칠화.
이칠아.
요는 이제 북방 흑제 일육수.
일육수.
예, 흑색. 그래 지금 이제 원래 오방기는 검은색을 썼어요, 실제로. 근데 바뀐 지가 얼마 안 돼. 어, 왜 검은색을 썼냐 하면, 이 이제 흑은 흑인데 우리가 왜 검은색을 안 썼나 하면, 그 저승사자를 우리는 꼭 검은색을 가지고 상징했어요. 검은 옷을 입고 와야 저승사자야. 이 조상들이 서양에, 지금 이 예수가 살고 있는 서양의 모든 사상을 저승사자처럼 경계하라는 뜻이었어요, 이게. 그런데 결국엔 지금 이제 그 좀 보기도 못하다 해가지고 그 청색으로 쓰는 거죠. 대체한 거야, 흑색으로. 그런데 아 신기하게도 얘네들은요, 의식을 치를 때 까만색 옷을 입습니다. 이게 까만색 옷을, 그 장례식장 가도 얘네들은 까만색 옷을 입어요. 근데 우리 민족이 어느 순간 이 사람들한테 점, 잠식이 돼가지고 우리도 장례식 갈 때 까만색 옷을 입고 가야 뭐 예의가 맞다 이렇게 이미 알고 있어. 이미 이 문화가 그렇게 흘러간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그 어떤 의식할 때 물로서 합니다.
세례, 세례.
세례를. 예, 물로 갖다 막 뿌리고 이렇게 해. 남쪽은, 남쪽은 붉은색 옷을 입어요. 스님들이 보면 항상 붉은색 옷을 입고 사람이 죽거나 뭐 할 때 불로 태우는 의식을 합니다.
가사.
이게 불로 갖다가 그건 찢어요. 또 스님들 머리도 찢고 이렇게 막 찢어서 의식을 불로서 하게끔 돼 있고, 요쪽은 그 마호메트, 이쪽은 이슬람교인데 흰색 터번을 써요. 걔네들은 다 옷을 흰색 옷을 입고 칼이, 칼이 걔네들은 의식을 할 때 상징이에요. 건이. 예, 그리고 금의, 금의 오행자라 그런 거지. 그 다음에 이 동방청제 삼팔목이라고 하는 요거는 뭐냐면 그 목기, 예, 목기를 쓰는 거야. 의식을 할 때. 과일을 쓰고 목기를 쓰고, 결국은 지금 우리가 유교식 제사법을 보면 다 이 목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음. 그런, 그런데 우리는 그럼 뭐냐? 무, 무속은 우리는 중앙이 우리예요.
중앙.
예, 우리는 색깔은 뭐냐면 황이라 그래요. 황. 황. 그 다음에 토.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땅 속으로 들어가고 땅으로서 우리는 모든 것을 의식을 어, 흙으로서 합니다. 이게 집도 흙으로 짓고 또 그 농사도 흙으로 하고, 그런 색깔은 황색이라서 사람이 죽으면 노란색 옷을 입어요. 삼배 옷이 원래 노란 겁니다, 이게. 그 이번에 세월호 때라든지 누가 예, 얘기 안 해도 노란 리본이 펄럭이는 것은 누가 이 이치를 알고 하는 게 아니라 천지 자연의 기운 때문에 그렇게 노란색이 빗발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황이라고 하는 중앙의 민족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사 대 성인을 배출하는 곳입니다, 이게. 그럼 이들은 여기가 그 장자손이 사는 곳이에요, 여기가.
그럼 이들이 여기를 오려면 아까 말한 대로 보세요. 이 부처가 예수하고 지금 합을 이룰 수 있습니까? 없잖아요. 부처는 유교하고 합을 이룰 수 있냐고요. 없, 없다니까요. 지금 얘, 얘네들과 얘네들은 아주 또 철천지 원수지간이고 어디 어디 하나라도 싹 합을 절대 할 수 없는 구도야. 그래서 사구가 중앙 오십을 와야 오십 도를 지나야 일육으로 갈 수 있고 이칠이 중앙 오십 도를 거쳐야 삼팔로 가는 거예요. 이게 불교 만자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부처님께서 요걸 깨달았어요. 이게 실제로 이것이 인류 평화 통일을 이룰 수 있는 유일한 길. 천손족의 장자손이 있는 이곳에 와야 세계의 모든 것들이 하나로 통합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고, 우리가 어렸을 때 팔랑개비 놀이 해보셨나 몰라.
예, 예.
예, 예,
여기서 요렇게 가위로 요렇게 자릅니다. 요만큼 자르고 요만큼 자-, 잘라서 요걸 요렇게 요렇게 접어 놓으면, 어, 그리고 뭐 중앙을 탁 박아버리면 되잖아.
음,
이게 돌립니다. 이게.
예,
그러면 이게 사방인데 요 하나씩 간이 있어가지고 여덟 개가 돼. 팔방. 팔랑개비라고 그래요. 팔랑. 그 팔방신을 원래 팔랑신이라고 그래요. 팔랑신. 그래서 여덟 개의 신을 공공감선 가미진태라고 하는 그 여덟 분의 신을 상징해서 팔각정을 지을 때 신 여덟 분을 막 세워서 짓는 건축 양식이 우리 팔각정이에요. 그래서 애들이 그때 당시에는 그냥 돌렸다니까. 이, 이거를 하나로 다 뭉쳐서 돌려야, 하나로 통합해서 돌려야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론을 알아서 우리는 팔랑개비 놀이를 하고 살았다. 그 점도 쳤어요. 이걸 가지고. 돌리다가 탁 세워서 탁 올렸으면 그걸 가지고 펴보면 점이 됐던 거야. 이게 우리 놀이 문화를 할 정도로 이미 우리는 이런 이치를 조상들은 다 알고 있었는데 후대에 와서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좀 신기하잖아요. 지금 이상한 게 왜 누가 안 시켜도 지금 여러 가지 행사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하고 있고 이 종교가 일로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지금 실제로. 그 여기, 여기 얘네들은 절단나지만 여기 들어와가지고 지금 까딱 없는 거야. 이게 천부경에서 이제 곧 비밀이 풀어질 바로 이와 같은 논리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오방기를 쓴다는 것은 동서남북 중앙을 싹 다 어우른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팔방을 돌릴 수 있는 도구가 오방기예요, 그게. 이제 요거는 충분히 뭐 이해하셨나 몰라. 궁금한 거 있으면.
저기 좀 죄송한데요, 교수님. 가정 팔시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가, 가, 가중팔신.
네, 가중 팔신.
예, 집 가짜 가, 집 가운데는 여덟 분의 신이 있다.
아, 그거 좀 가르쳐 주세요.
아, 그 찾아보면 되지. 그 성주, 성주 있고 조황신 있고, 그 다음에 식신, 식신 있고, 그 대문에서 지키는 건립신, 또 마당 터를 지키는 터대감이 계시잖아요.
네, 성주. 성주.
또 터대감 있고, 또 뒤안에 가면 옛날에 이렇게 그 경상도에서 왜 뭐, 뭘 씌워서 이렇게
신주장도
그 주저리라고 하는데 강원도 말로는 주저리 대감이라고 이렇게 뭘 씌워.
그래요? 주절. 주절.
아, 성주, 예, 성, 성주
아니, 아니고.
쌀을 갖다가 이렇게 뒤주에다 저기 강에다 갖고 신.
가주, 가중, 가중, 가주 팔신.
성 경기 쪽 성주라.
성주신은 아까 처음에 얘기하신
성주.
그 대들보, 성주신은 대들보가 이렇게 보면 그 대들보 중앙에 대들보를 성주신이라고 해서 성주를 거기다 이렇게 모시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지 이제.
아니 성주 성 쌀을 한,
그래 하여튼 간에 그 집 안에 여덟 개의 신이 있었다 이렇게 해서 가중팔신이라고 그럽니다.
성주.
아니
화장실은 통세신이 통세신.
<laughs>
칙간신은 칙간신.
쌀을 햇살을 한 가마니를 강에다가
칙간.
사투리로 통세신이라 그래.
위안으로
그건 장독대.
근데 그게 이제 저 이제 제가 이제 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 이제 들어보시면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성주로 그냥.
왜냐하면 그 신이라는 개념을 아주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오늘 제가 여기서 이제 저걸 이걸 말씀드리려고 이제 할 적에 아주 조심스러운 거라서 어 원래는 이야기를 안 할까 하다가 이거 충격적인 얘기라서 그 저도 저 제자가 된 지가 사십 년이 넘어서 어 별의별 신한테 기도도 다 해보고 안 해봤겠습니까?
네. 음.
어 그런데 그 실제 신이 우리가 모시고 있는 신이 무엇이고 누군지를 모르면, 뭔지를 모르면 참 막연하잖아요. 어. 그래서 신이라는 글자를 조상들은 이렇게 썼어요. 이게 신. 신인데 이게 원 글자를 내가 금문에서 봤더니 요렇게 돼 있더라고요. 요것이 변형이 돼가지고 몇, 몇 단계 변형을 해서 지금 요자로 쓰고 있어요. 신이라는 글자로. 근데 요거, 요게 요 모습을 보면 앞에 요, 요자, 요게 시자예요. 시. 보일 시자라고 하는데 지금 옥편을 들어가 보시면 제사상이라고 아주 나와 있어요. 어. 요게 뭐 뭐냐면 우리, 우리, 우리는 옛날에 고인돌이 우리가 그 사람이 죽으면 고인돌에다 묻었던 문화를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고, 고인돌 밑에 여기 시신이 있고 요에 제물을 차려놓은 모습을 이 시라고 그럽니다. 지금도. 그 요 앞에서 기도하잖아요. 이게 사람이 앉아서 절하고 기도하는데 이걸 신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이 여기 있는 고인돌이 신이 아니고 절하는 사람이 신이 아니고 여기 제물을 드시는 어떤 대상이 신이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음.
그런데 왜 내가 조심스럽게 말을 하냐면, 이 지구가 생겨나기 이전에, 지구가 이게 생겨나기 이전에 이미 어떤, 예를 들어서 계룡산 산신도 계셨고 무슨 신이 있었다 이러면 말이 안 돼요. 할, 저하고는 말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우기면 할 수 없는 거지 뭐. 있었다는데 어쩔 거야. 아, 그러면 할 수 없는 거야. 그렇잖아요.
안 보는 걸 어떻게
그런데 저, 저 개인적인 생각은, 나도 기도를 해봤지만 인간이 인간이 계룡산 산신님을 만들었다 이렇게 봐야 옳은 겁니다, 이게.
예, 예.
예, 그렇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럼 기, 계룡산 산신이, 계룡산이 고체지극의 신입니까? 아니잖아요. 계룡산은 변함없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름을 계룡산이라고 붙였기 때문에 계룡산이야. 근데 어느 날 이 계룡산을 무슨 다른 뭐 오룡산으로 부르기 시작하면 다음부터 우리가 오룡산 산신님 이렇게 부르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름 붙이는 것대로 가는 것이지 이 고체인 이, 이 계룡산이 신이 될 수 없다. 그렇다면 이 계룡산 하늘에 허공에 있는 영혼, 어떤 영혼이 계룡산의 주변에 있으므로 그분이 계룡산 산신님인 것인 거예요. 그, 그 산신님이 그 계룡산에만 계신 게 아니라 태백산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근데 잘못 착각하고 있는 분들이 계룡산은 원래의 산신이 계신다라고 믿어. 한 사람이. 그, 그분이 뭐 여자라고도 하기도 하고 남자라고도 하기도 하고 항상 그분이 계신데, 그러면 예를 들어 논리가 안 맞는 게, 제자가 일월달에 그 참 돼지 대가리 하나 싸 짊어지고 확 빌었다 이 말이에요. 그 한 유월달 가도 알아봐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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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월달에 온 제자니까. 어. 근데 내 이야기는 뭐냐면 매일 바뀐다. 계룡산 산신님. 왜 그런가 하면 계룡산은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지구라고 하는 이 몸체를 잘 보시면 지구가 에, 지금 태양을 중심에 놓고 돌 때 삼백육십오 일 동안 돌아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는데 그 돌아가는 속도가 시속 팔십만 킬로미터 이상 돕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리고 이렇게만 도는 게 아니라 자전을 또 옆에로 돌잖아.
자전을 통해서.
자전과 공전을 하는데 자전 속도는 팔천오백 킬로미터로 돌아요. 시속. 그러니까 팽이로 치면 팽이가 만약에 슬슬 돌면 그 위에 있던 걸 다 튕겨져 나갑니다, 이게. 근데 빨리 돌면 빨리 돌수록 땡기는 힘이 생겨서 우리가 지구에서 몸을 붙이고 이렇게 있는 거지. 안 그러면 다 튕겨져 나간다고. 음, 그러니까 그런 이제 과학적인, 초과학적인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을 중심에 놓고 지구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지구가 이렇게 돌다 보면 여기에 있는 이제 계룡산, 태백산은 항상 변함없이 산에 있어. 이게 도는 거예요. 돌다 보면 이 허공, 쭉 허공에 있는 영혼들이 쭉 많은데 이 라인을 도니까 그 라인에 계신 분이 계룡산 산신이고 태백산 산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월달에 기도가고 이월달에 기도가고 삼월달에 기도가.